단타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이란 이스라엘 전쟁과 관련해서 지난 금요일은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고요. 자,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음과 동시에 상당히 많은 우려감도 함께 자아내고 있어서 관련 이슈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 있는 이 기사를 아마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요. 자, 그래서 이 기사를 어, 위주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이야기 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기사 타이틀은 이란이 음, 이스라엘 공격 멈추면 보복을 중단하겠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측에서는 어, 계속 공격을 하겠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타이틀이 뽑혀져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 어, 두 개의 강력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슈는 단순한 중동 충돌을 넘어서 핵과 외교, 그리고 미국의 개입 여부까지 얽혀있는 확전의 임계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어, 이란의 입장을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외무장관 아바스 아락치가 국영티비에서 공식 입장을 내는데요. 이스라엘이 공격을 멈추면 우리도 대응을 중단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 뒤에는 두 개의 강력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는데요. 어, 일단 첫 번째, 이스라엘이 핵시설을 공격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레드라인을 넘겼다는 주장인데요. 어, 이거는 상당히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이 핵시설에 대한 공격은 국제법상 금지된 행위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이제 이란 측의 입장입니다. 우리는 미국이 개입했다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이번 공습은 이스라엘만의 결정이 아니라 즉 미국의 그림자도 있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어, 이 기사를 보면은 이 기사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란 측의 입장인데요. 우리는 핵무기를 만들 생각이 없다. 그러나 평화적인 핵 개발은 포기하지 않겠다. 자, 듣기엔 좀 이상하죠. 이거는 이란이 협상의 문을 닫은 게 아니라 한마디로 지금 현재 조건을 내세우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란 측은 예, 조건을 내세우고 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한번 볼, 어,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자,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기드온 사르 외무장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아직 중요한 목표가 남아있고 작전은 계속될 것이다. 아, 상당히 좀 무서운 이야기죠. 즉 이스라엘의 경우에는 이 대화의 여지가 네, 없습니다.
대화의 여지는 없다. 이란의 군사시설, 특히 핵 프로그램은 끝까지 제거하겠다라고 말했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거는 이스라엘군 대변인이 이란의, 자, 이스라엘 대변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이란의 무기 제조 시설 인근 민간인에게 대피하라고 직접 경고를 날렸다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는 뭐냐? 공습을 어, 예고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거는 단순한 전투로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군사작전의 투명성과 민간인 피해를 줄이기 위한 시도, 자, 이 사이에서 상당한 갈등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우리는 정당한 자위권을 행사하고 있다라는 프레임을 어, 굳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남은 거는 우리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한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럼 남은 게 전쟁인가 협상인가 냐라는, 냐라는 점이 우리는 상당히 뭐 좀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상황은 누가 먼저 멈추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디까지 갈 거냐, 그리고 미국은 어디까지 개입을 할 거냐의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이란은 미국의 개입을 공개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죠. 계속 뉴스를 보시면은 그건 한마디로 미국의 중재자 역할을 어, 무력화시키려는 정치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이스라엘은 독일을 포함해서 유럽의 지지를 확보하려는 자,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제적인 정당성을 확보를 해야지만 이제 향후 사태에 대한 어, 나름의 외교적 방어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어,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시장과 투자자의 시각은 어떠냐라는 거. 아무래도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시장과 투자자의 시각은 어떤가? 음, 글씨를 조금 키워서 자, 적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뉴스가 단순하게 뭐 그냥, 에이, 뭐 그냥 그저 그런 또 중동 뉴스 자기네들끼리 또 투닥투닥 했나봐 이렇게 들리셨다면은, 네, 그거는 뉴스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투자의 맹점으로도 여겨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란의 핵시설, 그리고 미국 개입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공습의 확전 예고. 자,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이 뉴스에서는 핵심 키워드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란의 핵시설, 뭐 미국 개입설, 이스라엘 공습 확전 예고, 이런 키워드들은 뭐 원유, 방산, 뭐 금, 그리고 뭐 달러 시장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직접적인 파급력을 줄 수도 있는, 어, 굉장히 자극적이고 그리고 실제로도 또 증시가 또 반응을 했죠. 굉장히 자극적이고 좀 공포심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어, 꽉 차 있는 그런 뉴스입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 상황에 따라서는 뭐 단기 이슈도 될 수 있지만 만약에 빨리 합의를 서로 이제 뭐 화해를 하고 합의를 본다면은 뭐 단기 이벤트로 그치겠지만 뭐 그게 아니라면은 어, 테마로까지 확장될 가능성도 당연히 존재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건 단순히 그냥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질서의 충돌입니다. 핵과 안보, 그리고 패권과 에너지, 그리고 지정학적 라인까지 뭐 이것저것 싹 다 얽혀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 어, 기사의 결론을 좀 내리자면, 요약을 하고 결론을 내리자면, 이란 측의 입장은 멈추겠다. 대신에 조건부로. 자, 이스라엘의 입장은 우리는 멈출 수 없다. 왜? 이유가 있으니까. 나름의 이제 합당한 이유가 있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금요일 시장을 봤을 때는 아마 당분간 자, 이 전쟁을 멈출 기세가 없는 이스라엘의 손을 들어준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뭐 흥구석유라든가 한국석유, 자, 이런 관련주들이 어, 상당한 거래대금을 수반을 하면서 상한가를 가버렸죠. 예, 그렇게 그런 점들을 봤을 때 이제 우리 주식 시장에서는 어, 바로 당분간 뭐 바로 뭐 손을 잡을 수도 있지만 화해를 할 수도 있지만 아마 당분간은 네, 빠른 화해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쪽으로 어, 좀 손을 들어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주요 이슈에 대한 요약 정리인데요. 음, 제 생각을 하나를 덧붙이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에서 장기적으로는 국제경제는 물론이고 한국의 경제도 먹구름을 몰고 올 수 있는 자, 이란과 이스라엘의 사태가 저는 하루라도 빨리 평화롭게 해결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